이야, 획득했다.
이제 여기도 가볼까?
좋아. 트리블 스피츠 판타지? 트리블 스피츠 판타지? 트리블 스티, 스피츠 판타지. 여기도 엄청 지저분해. 어, 나인볼트 어디 갔어, 나인볼트. 난 이 정도 지저분한 게 딱 좋아. 아우, 와리오. 으, 더러워.
<laughs> 와이어 보다가 눈물 날 것 같아.
어, <laughs> 어? 와리오.
지.
드리블? 저 드리블인가봐, 이름이.
드리블 앤 스키.
스피츠, 다이아몬드 시티의 택시 드라이버. 우주 끝까지 어디로든 달려간다.
얘가 아 일 피고 얘가 이 피야.
아, 그래, 그래.
우리 둘이서 하니까.
일 피. 스피츠는 왼쪽으로? 스피츠는 왼쪽으로 한대. 드리블은 오른쪽으로만? 스피츠는 왼쪽으로?
내가 드리블야.
부셔라. 밀어라, 밀어라. 열쇠, 열쇠, 열쇠. 이야.
내가 먼저 갔어.
하하하, 잘했어. 오, 여기도 더러워졌네. 여기저기 돌아보고 왔는데 어디라 할 것 없이 전부 엉망입니다. 게임 버그가 게임 전체로 퍼졌기 때문일 거야. 아, 모나였구나. <laughs> 그럼 얼른 스테이지로 들어가서 그 녀석들을 후딱 대치합시다. 자,
음, 나는 어, 크리켓이나 음, 나인볼트.
나는 에이틴 볼트.
엄마, 근데 모나 해.
모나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왜?
<laughs> 어.
모나 좋다며.
드리블과 스피츠의 총알 혹성 투어. 어, 우주까지 왔네, 진짜.
칠칠칠칠칠칠칠칠칠칠 칠칠칠칠칠칠칠칠 참나?
어, 칠칠칠 차. 칠칠칠.
칠칠칠 칠칠칠칠칠칠칠 차?
칠칠칠. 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어.
드리블, 스피츠, 어디로 가나요?
우리 지금 여행을 떠나고 있다. 여행을 떠나고 있대. 시작이야!
시작이야?
영,
도망쳐라!
여행을 떠나고 있다고 했어.
에?
여행. 너무 쉬운데?
오, 너무 쉬운데?
이,
지구를 지켜라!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와우! 오, 이거 쉬운데?
어?
자, 와리오, 와리오. 돌려라, 돌려라. 자, 자, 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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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자. 자, 돌려, 돌려, 돌려. 예!
무슨 외계인?
<laughs> 외계인이 나왔어. 전부 쓰러뜨려라.
아!
어?
전도.
분류해라. 분류?
아니, 이쪽으로 밀지 말고!
아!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laughs> 미안. Speed up. 되찾아라.
이 녀석!
와.
내가 이 녀석하고 없앴어.
알았어. 몇 개? 난 뭐, 뭐, 뭘, 뭘, 뭘 하라는 거야? <laughs> 뭘 하라는 거야, 이거? 뽀뽀시켜라. 어, 됐다.
내가 그,
붙잡아라.
아,
어?
게임
Game over. 붙잡아라.
해.
오, 됐다. 하이파이브. 와.
나 하이파이브.
악몽을 없애라.
아무 없앴어.
어, 됐다. Speed up. 보호받아라. 보호받아라. 오, 이렇게. <laughs> 한 덩어리로 만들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한 덩어리.
한동어기 어, 만들었어.
예. 세 개만 획득해라.
하나, 하나, 네 개.
아, <laughs> 네 개, 네 개. 보스 스테이지. 보스래, 보스. 이번엔 어떤 보스일까? 어, 스피츠다. 지켜라! 뭘 지켜?
예.
얘를 지켜야 돼?
응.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안 돼, 안 돼.
나!
자, 이쪽은 내가 지킬게.
나!
어, 열쇠, 열쇠, 열쇠. 열어라. 아, 어, 안 돼, 안 돼.
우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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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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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
자! 올려보내라! 자,
부착혔어!
붙잡혔어? 아, 다시 한번 해보자.
이번에 우리, 아, 엄마는 빨간 콩,
지켜라! 지켜라!
따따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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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나는 이쪽으로만 쏠 수 있잖아. 자, 열어라. 자, 열어, 열어. 내가 이쪽 지킬게. 자, 야, 이, 야, 이쪽은, 이쪽은 못 지키는데. 자, 부탁해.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됐다, 됐다. 자, 아니, 이쪽은 내 거야, 이쪽은 내 거. 오. 자, 열어라. 열었다. 올려 보내라.
같이 우여 본, 으아!
같이 올려 보내. 자, 같이 올려 보내자. 어, 이거
우여 보냈다, 내가!
올려 보냈다. 오, 성공.
문어왕!
오, 깼어, 깼어, 깼어. 오, 유.
휴, 여기도 클리어인가?
어, 클리어, 클리어.
우리 조금만 더 하자.
그래. 드리블, 스피츠. 어, 쟤도 게임 버그였나봐.
근데 아직도 지저분한 것 같은데?
예. 원래대로 돌아왔군. 드리블 스피츠와 동료가 되었다. 클리어 보상 천 코인 획득. 와, 어, 저 또 새로운 인물이 나왔는데? 하나만 더 가볼까?